노아는 눈앞에 보이지 않으나 말씀하신 하나님의 심판을 믿었습니다. 또한 웃음거리가 되면서도 방주를 짓는 믿음의 순종을 했습니다. 이로써 노아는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 모두를 구원했습니다. 한 사람의 순종이 온 집안을 살린 것이죠. 마찬가지로 한 사람의 직분자의 순종이 온 교회에 유익을 줄 수 있습니다. 로마서 5장 19절 말씀에 한 사람의 순종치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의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하신 말씀과 같죠. 한 사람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느냐 아니냐에 따라 인류의 운명과 생사가 결정되었습니다. 행복과 불행이 결정된 것이죠. 그리스도인의 고난과 영광은 마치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세상의 웃음거리였던 노아가 오히려 세상을 웃음거리로 만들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뜻과 사명을 따라 사는 사람은 세상에서 웃음거리로 보일 수도 있지만 실상은 오히려 세상을 웃음거리로 만들게 될 것입니다. 세상의 끝은 저 어두운 곳에서 이를 갈며 고통하게 될 것이지만 하나님의 뜻과 사명을 따르는 사람은 이 길의 끝에서 진짜 웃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노아에게 주목할 점 또 하나는 노아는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반응을 보였다는 점입니다. 앞서 6장 13절에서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셨다. 그리고 22절에 보면 노아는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다 하였다. 꼭 그대로 하였다 라고 기록하죠. 방주를 지으라고 하셔서 방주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7장에 1절에 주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다. 그리고 5절에 노아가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다 하였다. 이제 하나님께서 방주에 들어가라고 말씀하시니 노아는 방주에 들어갔습니다. 이처럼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이듯이 신앙의 걸음도 순간순간 작은 순종을 통해 점점 자라기 마련입니다. 성장에는 반드시 시간이 필요하죠. 작은 자극이 있을 때 순간순간 그 자극에 응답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변화되는 것이죠. 한 번도 백리, 천리 길을 점프해서 갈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변화의 과정을 통해 성장이 일어나고 성장의 과정을 거쳐서 변화의 열매를 거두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또한 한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순종하는 길로 일관되게 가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죠. 한 방향으로 지속적이고 꾸준한 순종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시편 119편 말씀의 105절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때로는 지금 내가 가는 길에 상세한 것을 모를 수도 있습니다. 말씀의 빛을 따라가도 저 멀리 앞에 놓인 길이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걸음 한 걸음 말씀의 길을 따라 한 걸음을 내디며 순종을 할 때 어느 순간 목표 지점에 다다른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감당하고 있는 작은 사역들, 가정에서 실천하는 작은 믿음의 순종들, 직장이나 일터나 학교에서 말씀을 따라 내딛는 믿음의 걸음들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한 걸음 한 걸음 진보해 나가고 발전시켜 나가실 것입니다. 그러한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합당하게 사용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거기서 하나님을 첫 자리로 모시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갈망하며 순종할 때 힘과 정성과 마음을 다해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드린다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도 노아처럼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이 세상에서 필요한 것들 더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